하나님이 허락하신 언약은 총 세 가지의 언약이 있습니다. 하나는 행위 언약, 하나는 구속 언약, 하나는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 세 가지의 언약입니다. 각각의 언약 속에 담긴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행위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은 말 그대로 행위를 담보로 언약을 맺는 겁니다. 누가 이 언약을 맺었을까요? 태초의 사람 아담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바로 이 행위 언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의 행위를 담보로, 그 행동을 담보로 했다라고 해서 행위 언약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아담의 행위를 담보하여서 언약을 맺으실 수 있었던 이유는 아담이 죄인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이 아닌 아담에게 너희의 행동으로 나의 언약을 지키고 너희의 행동으로 내 약속을 지켜나가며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늘 이 땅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살게 하고 풍성히 풍성히 번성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할 것이다 약속하신 것이 바로 이 행위 언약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이 언약을 어겼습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인간은 결국 죽음이라는 질병에 걸리게 되었고 아담 또한 영적으로 하나님과 대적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그 육신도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죽음으로밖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깨어진 언약으로 인해 고통 속에 하염없이 살아갈 사람들의 삶을 생각하시며 새로운 언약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언약이 무엇일까요? 바로 두 번째인 구속 언약입니다. 이 구속 언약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사이에 인간의 구속을 위한 의논으로 이루어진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어 성령으로 잉태하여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이 세상에 계신 동안에 그와 함께 하시고 고난을 받고 죽으시며 그를 다시 살려내셔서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 삼으실 것을 계획하시고 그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고 비천한 인간으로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인생의 모든 고통을 다 당하시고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동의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자께서 성부의 뜻을 행하고 지상에서 그의 사역을 감당하시도록 늘 능력과 힘을 공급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동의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 번째 우리가 다루게 되는 은혜 언약은 바로 이렇게 세워진 구속 언약을 사람에게 적용시키는 언약입니다. 구속 언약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사이에서 일어난 약속이지만 은혜 언약은 이 모든 약속을 따라서 이 땅에 완성되어 있는 그 언약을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적용시켜서 구원으로 인도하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은혜 언약이라고 부르는 것은 처음 아담과 맺으신 행위 언약과는 대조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행위 언약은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합당한 행위였지만 은혜 언약은 합당한 행위를 보여줄 수 없는 상태에 있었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어지는 은혜로 구원받았기에 바로 은혜 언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죄를 보지 않으시고 넘어가 주시는 특별한 은혜, 그 은혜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은혜의 언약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언약에서의 약속은 나는 너희와 너희의 후손이 하나님의 될 것이다. 나는 너희와 너희 후손들을 선하게 인도하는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 36장 28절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박차고 다른 곳으로 가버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다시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언약 관계 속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참된 기쁨을 누리고 나의 사랑을 이 언약을 통하여서 나타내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하나님 일하심 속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를 경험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굳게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워놓으신 구원의 약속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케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는 믿음으로 그 믿음을 끊임없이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러한 온전한 믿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믿음을 굳건히 붙들려고 하는 그 열심이 있습니까? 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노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